지금 시각 아홉 시 오십삼 분 생동감 넘치는 무대 뒷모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
네, 이 와중에 유독 빛나는 이 두 분 누구죠?
누구시죠?
안녕하세요.
아이고.
안녕하세요. 어우, 예.
와, 말로만 듣던 태민, 지민, 투민 조합이네요.
아, 투민.
오늘 정말 선물 같은 최각 조합인데요.
네.
네.
투민 오늘 어떤 무대를 준비하셨나요?
아, 일단 이제 어, 투민 댄스 무대 기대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. 기대요. 네, 일단 정말 저희가 많이 합도 맞추고 연습도 많이 했죠.
그쵸. <laughs> 정말 열심히 했죠. 아, 저도 평소에 형이랑 진짜 무대를 꼭 해보고 싶었는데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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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번 기회가 참 저한테 선물 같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아이고, 네, 아이돌 최강 춤꾼 두 분 미, 두 분, <laughs> 두 분 무대가 기대가 되는데요.
아,
<laughs> 무대, 아, 왜 이렇게 웃으세요?
<laughs>
아, 무대를 앞두고 서로에게 한마디씩 해준다면?
한마디씩.
아, 지민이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아마 좋은 무대 보여줄 것 같고 무대할 때 눈 좀 잘 <laughs> 떠었으면 눈이 부어가지고 <laughs> 걱정이 되네요.
네.
네, 그럼 지민 군도 한마디.
우리 틀리지 마세요. <laughs>
아, 네, 좋습니다. 이런 걸 보고 브로맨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
아, 네, 브로맨스예요.
꼴케미로 투민 다음 무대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.
네, 다음 무대는 오늘 아주 특별한 변신을 한 걸그룹입니다.
네, 레드벨벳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 틀리면 안 돼.